안녕하세요. 지금의 세상입니다. 오늘 밤에 비가 <laughs> 서울에 너무너무 많이 와서 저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가 독서 모임을 오늘 진행을 했었는데요. 다들 이렇게 날씨가 안 좋은 날에 오신 것이 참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심리 독서 모임의 책이 서툰 감정이라는 책이거든요. 그런데 이번 주 고민도 감정에 관한 고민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고민과 책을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주 고민은요, 좀 오랫동안 붙어져 있던 고민이었어요. 어, 뭔가 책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사실 이 분야에서 좋은 책들을 발견하는 게 조금 개인적으로 어려워서 고민을 많이 했던 책입니다. 어떤 고민이냐면 감정에 솔직한, 안 되네요. 감정에 솔직한 것이 답일까요? 라는 고민과 그리고 어, 제 감정에 솔직하게 사는 것이, 사는 것이 맞는 것인지 늘 고민이 된다라는 두 개의 고민이 있습니다. 사실은 비슷한 고민일 수도 있지만 비슷, 비슷한 똑같은 고민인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똑같은 분이 적은 것처럼 두 고민이 이렇게 나란히 붙어져 있더라고요. 감정에 솔직한 것이 답일까? 어, 사실은 감정에 솔직한 것이 답일까라고 고민하는 게 연애 때 좀 많이 그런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이성보다는 내 감정을 선택해서 그 사람과 계속 뭐 만날까 아니면 그런 걸 고민을 할 때 이 고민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거기에만 초점을 맞춰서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조금 더 근본적인 것들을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감정에 대해서 솔직한 것이 답일까라는 고민에 곰곰이 생각해보다가 아니 그런데 우리는 감정이 뭔지 제대로 알까? 특히나 대한민국은 감정을 좀 속이면서 죽이면서 살아가야 되는 사회잖아요. 이러한 사회에 살고 있는 우리가 감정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을까? 내가 느끼는 감정은 몇 개가 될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감정 그 자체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볼 수 있는 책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책이냐면요. 바로, 바로 잃어버린 감정을 찾아서 라는 책입니다. 크리스텔 프티큘랭이라는 작가가 쓰신 거고요. 뒤에는 좋은 감정, 나쁜 감정은 없다라고 적혀져 있어요. 어, 적합한 감정만 있을 뿐이다. 분명 저마다 쓸모가 있다. 자신의 감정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먼저 기쁨, 슬픔, 분노, 두려움을 느낄 권리를 자신에게 돌려줘야 한다라고 적혀져 있는 책입니다. 먼저 감정에 솔직한 것이 답일까라는 것을 고민하기 전에 우리의 감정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고 어떻게 억압받으면서 살아왔는지에 대한 것들을 먼저 푸는 것이 조금 순서인 것 같아서 감정에 조금 초점을 맞춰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몇 가지 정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페이지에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 어떤 내용이냐면 감정을 느끼는 것부터 다시 배우라. 그리고 나서 감정을 관리하는 것을 배우라. 이 말이 고민하신 분들에게 딱 전해드리고 싶었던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감정을 느끼는 것부터 그럼 우리 다시 해보자. 그리고 그 감정을 어, 선택하면서 살 건지 아니면 그 사건에 뭐 이성을 선택할 건지를 관리하는 것을 배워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첫 번째 또 이렇게 시작하는 게 문명화된 사회에서 감정이라는 것은 두려운 존재로 잘못 받아들여지고 있다. 이성적 사고가 가장 정교한 지성으로 여겨지고 그로 인해 피해를 본 것은 우리의 직감과 감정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정은 우리 일상의 모든 상황에서 중요한 정보원이다. 따라서 감정을 무시하는 것은 위험하다. 감정을 무시하는 것이 참 위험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얼마나 중요한지도 초반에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분의 고민들도 감정에 솔직한 것이 답일까라고 고민하시는 것도 분명히 나의 감정을 무시할 수는 없다라는 감정이 같이 들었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음, 그런데 이렇게 감정을 무시하는 것은 위험한데 우리 사회에서 얼마나 감정을 무시하게끔 만드는지에 대한 이야기들도 나와 있습니다. 이 책에. 그래서 조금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 저는 읽으면서도. 또 우리 삶에서 이유 없이 일어나는 감정은 없다. 모든 감정은 저마다 기능을 가지고 있고 우리 삶에 유용한 정보를 담고 있다. 감정을 관리한다는 것은 감정을 통제하거나 감정과 싸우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감정을 잘 받아들이고 그것이 전달하는 메시지를 잘 읽어내는 것을 의미한다. 감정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먼저 감정을 잘 이해해야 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을 관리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또 감정을 이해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뒤에 감정 그 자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에 보면 막 기쁨 막 이렇게 있죠. 각자 우리가 흔하게 다 아는 감정에 대한 설명들이 있어요. 기쁨의 감정, 슬픔의 감정, 분노의 감정들은 어떨 때 느끼고 이 감정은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와 있습니다. 뭐 분노, 분노는 자신의 영역이나 한계를 설정하고 침입자를 내쫓는 데 사용하는 감정이다. 뭐 이런 식으로 감정에 대한, 기본적인 감정에 대한 설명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 사회가 감정을 억압하게, 억압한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뭐 사회화는 수치심과 죄책감을 학습하는 과정으로 볼 수 있다. 수치심은 왜 일어나는 걸까? 수치심은 외부의 관점이나 동료의 판단에 의해 일어나는 감정으로 자신의 행동을 사회적으로 점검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이렇게 감정이란 것 자체가 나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회에서 또 어떻게 역할을 하고 영향을 받는지에 대한 뭐 이야기도 나와 있고요. 사회적인 측면으로도 나눠서 뭐 성역할 측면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어, 이렇게 좀 쭉쭉 가볍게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책이고요. 마지막으로 좀 전달해드리고 싶은 문장은 조금씩 정신과 육체 사이에 심각한 분열이 일어난다. 이제 육체는 어떤 불운을 겪은 자신의 열등한 부분에 지나지 않는다. 우리는 몸과 직감과 감정에 귀 기울이지 않는 사이 불만, 걱정, 스트레스, 화병을 겪으며 비싼 대가를 치러야 한다. 의료상 심각한 신호가 나타나고 나서야 비로소 몸을 존중하는 법을 배울 것이다. 소소한 삶의 기쁨을 느끼는 능력을 되찾으려면 당신의 몸이 친구처럼 잘 자리 잡는 것을 다시 배우기만 하면 된다. 즉, 자신의 욕구와 건강을 존중하고 자신에게 좋은 것과 나쁜 것을 느끼는 것을 배워야 한다. 당신의 몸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호흡하는 것부터 다시 배워야 한다. 라면서 우리 오감에, 우리 몸의 감정을 관리하고 이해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엔 다양한 그 감정을 다루고 관리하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어, 수동적인 삶에서 능동적인 삶으로 안내한다. 감정은 필수 불가, 불가결한 것이다. 당신의 삶을 안내하는 소중한 조력자이기 때문이다. 감정은 올바른 길을 알려주는 표지판이다. 표지판이 없다면 어떻게 운전할 수 있겠는가? 우리 삶에 즐거움과 기쁨이 없다면 어떻게 건강하고 의욕적으로 살아갈 수 있겠는가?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감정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책입니다. 오늘의 이번 주 고민은 감정에 솔직한 것이 답일까? 감정에 솔직하게 살아가는 것이 맞는 것인지 늘 고민된다 라는 분의 고-, 분들의 고민의 추천책 잃어버린 감정을 찾아서였습니다. 여러분들도 감정에 초점 맞춰 사는 게 답일까? 라는 것을 먼저 생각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내가 혹시나 잃어버린 감정이 있지 않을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주에 고민과 지금의 고민과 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